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사사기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게 되면, 즉 하나님 없이 나 자신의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얼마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주님의 뜻만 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큐티 교재로 쓰고 있는 이 생명의 삶은 어제부로 사사기가 끝이 나고 오늘부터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서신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쓸 때는 그 편지를 쓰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빠짐없이 전달하기 위해 상대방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내용을 채워나가게 됩니다. 아마 편지를 써보셨던 분이라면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울도 그 당시 디모데를 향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달하고자 디모데가 처한 상황을 고려하고 고심하면서 글을 썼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편지의 목적이 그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그는 간절히 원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바울의 서신서를 살펴보면서 그 당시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고자 했던 편지의 이유와 목적은 무엇이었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어떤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지 그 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선 자기소개를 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수식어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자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본인의 정체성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로서 이 편지를 쓴다는 것을 명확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앞으로 이어질 자신의 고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서 사도된 그 자의 말로 선포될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보면 편지를 받을 디모데를 축복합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바울은 디모데가 결론적으로 어떤 사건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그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의 내용을 살펴보면 디모데가 현재 에베소에 머물면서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게 되면서 디모데에게 일러 너는 에베소에 머물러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라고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 말씀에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 당시 거짓된 교훈이 그곳에 즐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바로 알지 못했고 거짓된 교훈을 전하는데 자신들의 노력을 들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열심을 다해 교훈을 가르치고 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이 보기에 그 교훈은 지극히 거짓이었고 잘못된 교훈이었기에 디모데를 향해 그들에게 더 이상 거짓 교훈을 가르치지 말게 하라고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자 논리와 사상으로 넘쳐나는 현대사회 속에 한국 커뮤니티 사이에 개그맨 이경규 씨가 한 말이 유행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잘 모르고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분야에 대해 잘 모르면서 끝까지 오기와 아집을 부리며 주장을 굽힐 줄 모르는 고집불통 그 자체인 사람을 비꼬는 말로 이 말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사며 명언으로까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그저 웃어 넘길 수 없는 이유는 이 말이 유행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고집불통으로 자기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그 당시 에베소 사람들 사이에도 즐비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이미 에베소에 머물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파한 바 있었으나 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잘못된 율법에 얽매여 자기 주장을 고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식한 자들도 아니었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자들도 아니었으나 자신들이 만든 신념에 빠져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거짓 교훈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잘못된 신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모습 속에 나 자신이 만든 신념은 없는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내가 만든 신념을 믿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잘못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의 삶 속을 돌아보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혹시나 나의 신앙의 모습 속에 복음이 아닌 잘못된 종교 문화가 나의 신념으로 굳어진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 위험성을 철저히 느끼고 그것을 깨뜨리기 위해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만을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이 가르치는 잘못된 교훈을 멈추도록 돕고 참된 교훈을 전하도록 인도하기 위해 이 교훈을 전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지적합니다. 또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울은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좋은 것이며 이 율법은 의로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훈을 반대하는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에베소 사람이 가진 첫 번째 문제는 그들의 신념을 버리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진 두 번째 문제는 율법을 그들의 잣대로 사용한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이라고 설명합니다. 이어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이 율법을 가지고 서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위해 교훈을 가르치라고 부탁합니다. 교훈의 목적이 무엇이어야 한다고 말합니까? 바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사랑 없는 교훈을 지적하며 모든 교훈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쁜 소식에 근거한 것, 즉 잘못된 가르침이 아니라 오직 기쁜 소식을 전하되 사랑으로 전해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핵심을 짚어줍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올바로 알고 가르쳐야 하는 것과 그리고 그 가르치는 과정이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이 오늘 바울이 말한 교훈대로만 살 수 있다면 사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나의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잘못된 신념은 없는지 정직하게 살펴보고 나 자신이 누군가를 향해 말하거나 가르칠 때 혹시나 지적하고 정죄하기 위해 그 말을 한 것은 아닌지 살펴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에베소 교회가 잘못된 신념을 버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올바로 알고 바로 알고 가르치도록, 그리고 사랑으로 가르치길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서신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이 설교를 쓰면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저를 포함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바로 알고 사랑으로 서로를 가르치고 교훈을 줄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했습니다. 저와 성도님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삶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깨달음 안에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가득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